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 일 대한민국 경제의 중심지 서울 강남 페이토 호텔에서 비수도권 최대 규모의 ICT 복합단지 대구 수성알파시티의 미래를 그리는 의미 있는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바로 대구 수성알파시티 투자유치 설명회가 열리고 있는 현장인데요. 오늘 이 자리에는 대구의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핵심 기업 관계자들과 투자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디지털 혁신 거점으로서의 수성알파시티의 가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입지 설명을 넘어 파격적인 세제 혜택과 원스톱 지원 서비스까지 대구가 준비한 디지털 경제의 청사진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현장에 모인 투자자들은 특히 수성알파시티가 가진 ABB, AI, 빅데이터, 블록체인 산업의 집적화 수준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도권 집중 현상을 해소하고 지역 경제의 새로운 엔진이 될 수성알파시티가 이번 설명회를 통해 얼마나 많은 글로벌 파트너를 맞이하게 될지 기대가 되는 현장이었습니다.